안녕하세요. 중소기업 결산서류 뿌시기 오한나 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중소기업 결산 첫 시간인데요. 일단 제가 이번 시리즈를 준비하게 된 이유, 그 출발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우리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뭐 결산이라든지 법인세 신고라든지 이런 부분을 진행하시는 기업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런 요청 받아보셨죠? 법인세 신고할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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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류, 예를 들어서 통장 내역 보내주세요, 카드 이용대금 명세서 보내주세요, 뭐 매출 채권 잔액 명세서 보내주세요, 뭐뭐뭐뭐 보내주세요. 굉장히 거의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정도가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과연 그 서류들이 정말 다 필요한 것인지, 그리고 필요하다면 왜 필요한 것인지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제가 강의를 준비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그럼 결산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 부분을 좀 알아볼게요. 자, 결산이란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결산은요, 수입과 지출을 마감하여 계산함 또는 그렇게 산출한 계산, 또는 활동이나 업적을 모아 정리하거나 마무리함, 또는 그런 활동이나 업적을 일반적으로 이야기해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결산이라고 들었을 때 머리에 떠오르는 그런 개념들이 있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회계상의 결산은 뭐냐? 우리가 회계 정보를 정보 이용자들에게 제공을 할 때 그 보고 목적에 따라서 회계 기간을 나누게 되죠. 뭐 일 기 이천십구 년, 뭐 이 기는 이천이십 년, 뭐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보통은 일 년으로 정하고 있죠. 그런 회계 기간을 정해서 회계 정보를 제공을 하는데, 회계 기간 동안에 발생한 수많은 회계상의 거래들이 있어요. 그 거래들을 분개를 하고 그 거래와 관련된 증빙을 우리가 수취 보관하고요. 또 종국에는 뭘 작성하죠? 네, 재무제표를 작성하게 돼요. 실무적으로 봤을 때 이런 결산 업무라고 함은 이런 회계 처리뿐만 아니라 그 회계상의 거래와 관련된 증빙을 챙기고, 또 결산 과정에서는 뭔가 수정할 것은 없는지 오류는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확정을 하고 또 그것과 관련된 증빙을 수취하는 업무까지 결산 업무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법인세를 위한 결산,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결산을 통해서 뭘 작성한다고 했었죠? 네, 재무제표를 작성한다고 했었어요. 결산서라고도 하죠. 이 결산서를 통해서 기업이 납부해야 하는 법인세를 산출하는 기초 자료로 쓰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중소기업의 결산이라고 했는데 중소기업이라는 것은 어떤 기업을 말하느냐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일단은 중소기업 판정 기준은 우리 조세특례 제한법 상에 중소기업은 이런 이런 요건을 충족해야 돼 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돼 있어요. 소비성 서비스업을 주된 사업으로 하지 않을 것, 않을 것이죠. 소비성 서비스업 뭐가 있을까요? 단란주점, 유흥주점, 뭐 호텔, 아니면 오락장 이런 업종들을 말해요. 이런 업종을 영위하지 않아야 한다. 그리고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의 규모 기준 이내일 것. 요거는 우리 업종별로 그 규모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도소매 같은 경우에는 천억, 뭐 음식점은 사백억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 그 규모 기준 이내여야 한다. 또한 세 번째, 실질적인 독립성. 우리 소유와 경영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그 기업이 독립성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중소기업 졸업 기준에 해당하지 않을 것. 자, 요렇게 네 가지 기준을 충족을 했어요. 그러면 중소기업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어떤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회계 처리를 해야 하냐. 중소기업 회계 기준이라는 것이 있어요. 중소기업 회계 기준은 상장법인이라든지 뭐 자산총액 오백억 이상으로 외부 감사 대상인 회사들이 있어요. 이런 주식 회사가 아닌 경우에 중소기업 회계 기준을 적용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소기업이 아닌 뭐 유한회사라든지 이런 주, 주식회사가 아닌 회사는 어떤 회계 기준을 적용해야 될까요? 자율적인 판단에 맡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한회사도 중소기업 회계 기준 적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어떤 회계 처리를 하는데 중소기업 회계 기준에 그 기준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마음대로 해버릴까요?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중소기업 회계 기준에 어떤 기준이 없는 사항들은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적용하게 됩니다. 우리가 결산 서류라고 했는데요. 결산 서류는 사실 지출에 대한 적격 증빙, 그 증빙을 갖추는 게 결산 서류에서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출 증빙 서류, 적격 서류는 뭐가 있는지, 그리고 예외 대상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볼게요. 일단 우리 세무회계 실무자라고 하면 적격 증빙 종류 줄줄줄 나와야 되겠죠. 한번 불러보세요. 뭐가 있죠? 대표적으로 네, 세금계산서 있죠. 그리고 지출 증빙용 현금 영수증도 있고요. 신용카드 영수증도 있어요. 이런 적격 증빙을 수취하지 않아도 되는 거래들이 있고요. 자, 몇 가지만 살펴볼게요.
금액 기준으로요. 거래금액 삼만 원, 접대비는 만 원이죠. 그 이하의 거래, 그리고 농어민으로부터 공급받는 경우, 비거주자 혹은 외국법인과 거래하거나 국외 거래를 한 경우, 혹은 읍면에 소재하고 있는 간이 과세자와 거래한 경우, 국가 등의 거래에, 그리고 통신요금. 자, 요거 중요하죠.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자로부터 용역을 공급받는 경우, 그냥 공급만 받으면 될까요? 요거 원천징수 대상이니까 당연히 원천세 신고해야 되겠죠. 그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쭉 보시고 마지막에 한번 볼게요. 경비 등 손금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라고 했는데요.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 건데, 우리 그런 경우 있어요. 우리 사무, 우리 버, 회사가 사무실을 임차했습니다. 근데 그 상대방이 간이과세자래요. 그래서 세금계산서를 못 해주겠대요. 이런 경우들 문의 많이 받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무조건 세금계산서 받아와야 될까요? 유효하지도 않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간이과세자에게 공급받는 부동산 임대용역, 우리 통장으로 계좌이체해서 손금명세서 제출하면 됩니다. 자, 중소기업 결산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일단 두 가지 경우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우리 자체기장이라고 하죠. 회사가 자체적으로 장부를 작성하고 그리고 또는 결산까지 하는 경우가 있고요. 장부 작성, 결산, 그리고 조정, 법인세 신고까지 세무대리인에게 의뢰해서 대리 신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장부를 작성하는 경우에는 어떤 회계상 거래가 발생했을 때 그때그때 적시성 있게 회계 처리는 가능하겠죠. 물론 나중에 결산 시점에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수정도 하고 뭐 오류도 잡아내고 할 필요도 있고요. 그때 결산 서류의 기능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장부 작성을 하고 법인세 신고까지 하는 경우에는 이 결산 서류를 서로 전송하고 수취해서 신고에 반영하는 부분이 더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당연히 세무대리인은 내부, 기업 내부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서류들을 확인하고 장부를 작성하고 결산을 하고 법인세 신고를 들어가야 하니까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 시간을 진행을 하면서 이제 어떤 결산 서류들이 있는지 종류별로 살펴볼 건데, 우리가 실무자로서 미리미리 좀 챙겨야 되는 서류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각각의 서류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같이 알아볼 거예요. 자, 오늘은 중소기업의 결산 그리고 결산 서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어요. 오한나 세무사였습니다.